바다 보러 갔습니다. 야. 5분, 10분만 <laughs> 놀다가 왔는데 벌써 지치.
야, 에바잖아. <laughs> 에바잖아.
형 생긴 게 그런데 어떡해.
에바잖아.
형 생긴 게 그렇잖아.
Rump steak cheeseburger, please. 완료.
형 어디 있어? 진짜 어렵지? 어려운데?
도 아시다시피 저는 공에 일가견이 없습니다. 제가 손으로 하는 건 잘합니다. 아, 그거는 야구 배트로 하는 거잖아요. 그치?
농구도 이제 그
방금 라차로그가 떴습니다. 진짜 바보같이 나와가지고 조금 곤란했어요. 부끄러워요. 브라질 치아모.